예, 하얀색. 여기 빨갛게 ANA 크라운 프라자라고 되어 있네요. 이거 오른쪽, 이게 우리 호텔입니다. 이거 호텔. 자, 지금 스스키노 갑니다. 대충 어떻게 가시는지. 이게 우리 호텔이에요. 저 정면에 오른쪽에 보이는 게 테레비탑. 왜 테레비탑이라고 그러냐면은 저기 철탑이에요. 철탑. 방송 송수신용으로 사용하는 탑입니다. 그래서 저 정식 명칭도 테레비탑이에요. 여기가 오도리의 일가.
아,
내일 저희가 이쪽에 올 거예요.
오타루.
저기 그 보시면은 그 버스들이 쫙 늘어서 있죠. 여기도 또 필수 코스입니다. 우리 동경에서 저기 아사쿠사 갔을 때 이거는 누구나 옵니다 그랬잖아요. 황가랑 여기도 누구나 옵니다. 지금은 단체 관광객들이 저기 한국
탑 이거?
저도 대화 이러는 여기도
아, 맞네. 까만색이.
자, 그리고 여기서 왼쪽 보세요. 버스 정면에 왼쪽. 여기가 시장이에요. 이게 무슨 한글로 니조라고, 이조라고 돼 있거든요. 이조, 니조 시장. 예, 니조 시장. 그것도 안 보일 거예요. 아케이트. 이 아케이트가 이제 또 타누키 고지라 그래가지고 또 쇼핑가. 거리 전체가 이렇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쇼핑할 수 있게끔 아케이트를 쫙 만들어졌어요. 저 앞에 사진관에 버스 다 저기 트럭 그거 못 보셨죠?
아까 그게 뭔데?
남자 사진 쫙 붙여져 있잖아요. 네, 거기요, 저
남자라니까
남자 사진 붙여져 있잖아요.
차 들고 나오고.
네, 그 광고판이요, 광고.
버스에 활락가라는데.
그게 광고판이요. 그렇게 광고 붙이고 다녀요.
아니 진조에 그거에 어디서 그죠?
남자 사진 붙이고 다니는 트럭들은 이제 그 호스트바, 또 여자 사진 붙이고 다니는 데는 이제 클럽.
그러니까 우리 저런 데 나이트클럽 차들 쫙 지나가는 거랑 똑같네요.
일본에서는 크라브라 그러죠. <laughs> 그쵸, 그쵸, 맞아요, 맞아요. 옛날에 우리 나이트클럽, 뭐 호박 나이트클럽, 뭐 호박 싣고 다니잖아요.
차들 홍보한다고? 네.
<laughs> 호박 나이트 하면 그거랑 똑같아요. 맞아요. 딱 정사각형으로.
우리는 그런 거 안 보이지 않아요?
아니, 조그만 거, 다마스보다 큰 차에다가 뒤에다가 도착 한 10대씩. 네, 나이트클럽. 우리도 줄 서 있던데.
그다음에 저 선로가 있죠. 지금 보세요. 여기 선로. 전차 다닙니다. 전차. 전차 선로 다니고 있어. 지금도 이따 보실 거예요. 한 냥짜리, 아, 딱 뒤에 있네. 한 냥. 아, 버스 때문에 안 보여요. 한 냥짜리 저기 전철이 다니고 있는 전철 선로입니다. 이거 선로. 자, 여기서 좌회전하면 내릴 겁니다. 아, 이거 오른쪽에 있네요. 오른쪽 전방 1시 방향. 저렇게. 예, 한 냥짜리. 예. 우리 옛날에 종로에서 다녔던 한 냥짜리 전철이 다녔어요.
나 체크 같잖아 지금.
식당은 저기 개 다리가 조금 보이는데, 개다리.
어디요?
<laughs> 대게 다리가 보이는데 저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앞에 보시면은 니카 위스키, 니카 위스키 크게, 예, 니카 위스키.
어디가 계단이? 니까. 이건 위스키. 그 개다리가 어디가 보여?
야, 그거 되면 이게 됐어요. この辺りね。電話するからね。 자, 이것을 내릴 겁니다. 아, 그리고 혹시 이제 그 돈키호테라든가 가시면은 5,000엔을 넘어야지 면세가 됩니다. 5,000엔을 넘어야지.